기도 싫은데 벌써 제가 세 번째 월드컵이고 이제 벌써 내가 이 팀 내에서 세 번째가 됐는데 정말 믿기 싫습니다. 믿기 싫고 그 흐름은 막을 수도 없는 거고 붙잡을 수도 없는 거기 때문에 수비를 받아들이고 또 제 위치에서 또 역할을 할 수 있는 거는 또 제가 훈련할 때나 그런 또 팀이 안 좋을 때 분위기가 안 좋을 때 또 고참으로서 또 그런 것도 잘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역할도 있고요. 또 분위기가 좋고 선수들이 또 뭔가 마음을 놓고 있을 때 또 선배로서 또 마음을 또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달려 끝까지 달려 뜨거운 가슴에 얼마까지 안고 계속되는 고통 이어지는 상처조차 지금 널 막을 순 없을 거야. 자랑스러운 나의 형제들이여 끝까지 포기하지는 마. 우리가 가는 그 길 그 어디라도 우리가 끝까지 함께.
일단은 뭐 준비하는 거는 4년 전에 준비를 더 열심히 했던 것 같고요. 일단은 어렵기 때문에 뭐 경기 훈련 외쪽으로 많은 부분들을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고 했는데 그런 것들보다는 경기장에서 그런 경험들 또 경기장에서 그런 많은 관중들 앞에 있는 그런 것들을 느껴보지 못했다는 것이 굉장히 아쉬웠고, 그렇지만 지금은 그런 분들이 또 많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뭐 더욱더 뭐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뭐 전체적으로 지금 뭐 상당히 그 밝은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고요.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전체가 모두가 우리 한번 해보자 하는 거, 해내겠다는 그런 의지로 지금 상당히 좀 잘 조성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우리가 팀적으로 강해져야 되기 때문에요. 우리 선수들한테는 이미 뭐 얘기도 했지만은 우리 조직적으로 더 탄탄해져야 되고, 우리가 본선에서 상대할 팀들은 다들 강한 팀들이에요. 우리가 뭐 쉽게 생각할 팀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보다 강해져야 되고, 강해지려면은 우리가 개개인의 능력을 한두 달 사이에 높게 뭐 올리기에는 상당히 좀 힘든 일이거든요. 그렇지만 팀적으로 저희가 조직적으로 보다 좀 함께할 수 있는 좀 탄탄한 그런 팀을 좀 만들고자 하고, 선수들한테도 뭐 세세한 부분은 말씀드리기 좀 그러지만은 이러이러한 부분에는 우리가 반드시 갖고 가야 될 점이다 하는 얘기도 했고, 우리가 조직력이 강해져야 된다는 데는 뭐 의견이 없습니다.
항상 꿈꿔왔지 승리의 건배, 찬란하게 빛나는 별을 가슴에 단 사랑스러운 형제들의 노랫소리. 그 누가 우릴 가로막는다 해도 지지 말자. 우리 하나 되어 이 세상을 뛰어넘는 거야.